자, 나라스페이스테크놀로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캐스터TV의 청하입니다. 자, 지금 나라스페이스 들고 있는 분들이는요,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질문 딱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 본전이든 그 무엇이든 내가 나갈 기회가 있긴 한 건지, 그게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그 답이요, 이 영상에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기준이요, 제가 잡아주려고 방송 켰습니다. 좋아요 하나만 누르고 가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어줍잖은 희망 얘기 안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이 살아날 수 있는 기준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 17일 그 다음에 22일에 들어간 분들 이 영상 그냥 끝까지 보세요. 제가 왜 이 희망이 어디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팩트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 솔직히 말해볼게요. 자, 손절하기에는요, 이미 너무나 많이 내려왔고요. 더 들고 가자니 또 빠질까봐 무섭습니다. 자, 반등 나오면 팔아야지 하면서도요, 막상 조금 올라오면 조금 더 가겠지 이 생각 많이 들었을 거예요. 자, 이거요, 여러분들 문제 아니에요. 의지 문제 아닙니다. 자, 뭐죠? 기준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상태인 사람들이요, 거의 다 17일이랑 22일 진입자들일 거예요. 나라스페이스 테크놀로지는요, 12월 17일 날 상장을 했고요. 신규 상장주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어요. 공식처럼 움직이는 게 있다. 맞습니까? 자, 상장일 날에 급등하고요. 둘째 날에 추격, 단기 고점 형성하고요. 이후에 조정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거래량이 급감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한 번의 기회가 더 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거래량이 급감하는 이 부분에서 많이들 포기를 하고 그냥 놔버립니다. 자, 근데요, 기회는 항상 뭐죠? 그 뒤에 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나라스페이스 기준 정리 제가 문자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기다려도 되는 가격대와 반등이 나오면 행동하는 되는 그런 가격대 필요하신 분만요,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자, 이거는요, 추천드리는 문자 아니고요. 뭐죠? 탈출 기준 문자입니다. 자, 이제 핵심 질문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회가 있냐? 결론부터 말하면은요, 있습니다. 저 없으면 영상 안 틀었어요. 왜냐하면은요, 이 종목은 아직 신규 상장주고요. 거래량이 완전히 죽지 않았고요. 위에 물린 매물대가 사실 너무 명확합니다. 자, 이 말은 뭐냐? 주가가 조금만 튀어도요, 어떻게 되겠어요? 위에서 던질 사람, 매물이 진짜 쏟아지는 매물 많을 거고요. 그래서 세력은 반드시, 이건 제 예상입니다. 세력은 한 번 더 가격을 흔들 겁니다. 자, 이게 없으면은요, 이 매물대를 어떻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맞습니까? 자, 지금 가격이 중요하냐, 왜 중요하냐면요, 진짜 끝난 종목은요, 아무도 화를 내지 않아요. 자, 근데 지금 나라스페이스 들고 있는 분들 다들 화나 있을 거예요. 자, 이건 아직 뭐죠? 기회가 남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신규 상장주에서 제일 위험한 구간이 뭔가요? 사람들 관심이 완전히 꺼져버릴 때입니다. 자, 여긴 아직 아닙니다. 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위험한 생각 하나 말씀드릴게요.
본전 오면 팔아야지. 자, 본전이 전략입니까? 본전은요, 전략이 아니에요. 자, 전략은요, 어디까지 버티고 내가 어디까지 행동할지 이게 있어야 돼요. 이 기준이요. 자, 이거를 모르면요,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또 욕심내요. 자, 물론 반등이 왔을 때요, 우리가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반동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우리는 어떻게 할 거죠? 돈 벌어서 나가면 됩니다. 그 기준을 확실하게 잡고 가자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이 영상의 핵심은 이거입니다. 자, 나라스페이스 버텨도 되는 구간, 반등 시 무조건 줄여야 되는 구간, 이탈 시 끝내야 되는 구간, 이 세 가지가 이미 정해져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문제는 이거를 모르는 사람은 계속 당합니다. 자, 이 기준요, 제가 잡아놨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이 차트 하루 종일 보면서 실시간으로 타점 나올 때마다 제가 공유해 드릴 거예요. 자, 이 종목은요, 기회가 길게 올 종목은 아니라고 봅니다. 자, 짧게 올 거예요. 짧게. 자, 그리고요, 그때 판단 못하면 뭐죠? 끝이에요. 자, 신규 상장주 뭐라고 했죠? 공식이라고 했습니다. 공식. 자, 신규 상장주 보통 7에서 80%는 이 공식을 따라가고요. 이런 그림 정말 흔하게 나와요. 흔하게 나오는 그림이고요. 이후에 한번 오는 기회가 있다라고 저는 제 기준상, 제 경험상 말씀 자신있게 한번 드려봅니다. 자, 12월 17일이랑요, 22일에 들어가신 분이요, 지금 필요한 건 분석이 아니고요, 뭔가요? 행동 타이밍입니다. 행동 타이밍. 문자 받으세요. 나라스페이스 기준 제가 대신 잡아드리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나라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이 말은 한번 좀 꼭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서요, 진짜 희망 주는 사람 많아요. 근데 희망은요, 계좌를 살려주진 않습니다. 자, 뭐 계좌를 살리려면요, 뭐가 중요하죠? 기준이 중요하다 말씀드리고요. 선택은 본인이 하세요. 기준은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상단 위에 필요한 사람만 보시고 보내주세요. 필요 없으신 분은 안 보내시면 됩니다. 자, 이 영상 보고 오늘 아무 행동 안 하시면은요, 다음 반등도 남의 얘기 됩니다. 자, 기회는요, 온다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준비된 사람들한테만 온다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영상 거의 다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온 분들만 들으세요. 자, 나라스페이스테크놀로지 지금 이 종목에서 제일 위험한 사람, 손절한 사람인가요? 아니에요. 아무 기준 없이 그냥 버티고만 있는 사람입니다. 자, 반등은 옵니다. 근데 그 반등은요, 모든 사람을 살리러 오진 않아요. 기준이 있는 사람만요, 그 반등을 기회로 씁니다. 자, 17일, 22일 날 들어갔으면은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필요한 게 분석인가요? 응원인가요? 재료인가요? 아니에요. 자, 지시입니다. 자, 언제 기다리고 언제 줄이고 언제 끝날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본인 기준으로 정확하게 말 못하시면요, 다음 반동에서 똑같이 당한다. 그럴 확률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저는 그 기준을 이미 정리를 해놨습니다. 희망 섞인 말 안 합니다. 살아나는 경우만 봅니다. 자, 문자 받는다고 다 살아남는 거 아니에요. 근데요, 이 기준이라는 거 없이 버티는 사람은요, 살아날 가능성이요, 0에 가깝다 생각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선택하세요. 혼자 계속 판단하다가 반등 오면 또 고민할 건지, 아니면 미리 정해진 기준으로 확실하게 움직일 건지. 자, 나라스페이스는요, 기회가 길게 오지 않을 거예요. 진짜 짧게 옵니다. 그리고요, 한 번 올 거예요. 그 한 번 남 얘기로 남들지 마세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신청, 기준은요 제가 잡아드립니다. 필요한 사람만 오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제게 문자 주신 분들 앞으로의 일주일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구독자님들께 제가 영상 앞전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다면 수익이 따라올 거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선물을 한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 진행하시면서 분산 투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우리는 위험을 줄이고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 분산 투자라는 걸 어느 정도 진행해 드리는 걸 추천드리는데, 그래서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정말 수익에 진심인 구독자님들께만 정말 제가 미래가 바뀔 만한, 그럴지도 모르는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수 진행 중인 그러한 종목 하나를 드릴 겁니다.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아닙니다. 그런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에 최저점에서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어땠을까요? 정말 우리 미래가 바뀌어서 오늘의 현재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제가 드릴 이 종목 추후 크게 급등할 만한 종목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정말 오랜 기간 매집 중인 이런 종목을 참여해야 우리 앞날의 미래가 바뀐다는 겁니다. 자, 한 가지 예시를 드리자면 엔비디아가 AI 산업을 얘기하기 시작을 했던 게 그래봤자 단 몇 년 전입니다. 지금 현재 주가 그때에 비해서 약 10,000% 이상으로 올랐습니다. 우리가 이런 종목을 이런 저점에 들어갈 수 있었다라고 하면 당연히 들어갔지 않았겠습니까? 지금 제가 어쩌면 그 기회를 제공해드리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우리도 어떤 산업이 이슈가 있는지만 미리 알 수 있다면, 이런 종목들이 정말 크게 오를 수 있는지 알 수 있었다면 우리의 미래가 바뀔 수도 있었고, 그게 지금 우리 현재이겠죠. 제가 드릴 종목 아주 오랫동안 이런 매집 구간에 있었고요. 이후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걸 예상할 수 있고, 최근에는 AI와 관련된 이슈들 굉장히 올라오고 있는데 이렇게 또 크게 갈 기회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가지고 나온 이 종목, 자, 우리가 이번에 제대로 한번 미래 바꿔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주가를 바닥권에서 엄청 오랜 기간 매수 진행을 했고요. 거래량이 엄청 급등하기 시작했다고 볼 수가 있고, 주가가 아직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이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는 기간 이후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타나면 정말 얼마나 올라갈지 도저히 알 수가 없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엔비디아가 관련 수혜주로 AI 기술을 포함한 기술로 세계적인 핵심 산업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정말 높은 그런 기업이고요. 이후에 엄청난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정말 오랜 기간 박스권 구간에서 매집이 진행되었고 현재는 돌파 구간 그 초입부에 다가온 걸로 예상됩니다. 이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반드시 이 종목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미래 한번 바꿔보고 싶으신 그런 분들만 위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딱 미래 두 글자만 전송해주세요. 우리가 올라탄 뒤에 흔들림이 오고 기다리면 또 눈앞에서 달아나 버리는 게 주식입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 정말로 이 미래 한번 바꿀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높은 이 기회를 제공해드리려 합니다. 우리가 다 아는 비트코인도 초반엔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았을 때 단돈 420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얼마입니까? 현기점 약 1억 4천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급등할 만한 종목들이 있고 이제 상승 초반 구간에 있다고 예상되는 구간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제 전화번호로 미래 두 글자 보내주시고 수익들 정말 대박 나셨으면 좋겠고요. 다들 멋진 미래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도움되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